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 예, 오늘은요, 그 만차랑 단호박을 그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인터넷상에서 이 만차랑 단호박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만차랑 단호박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 만차랑 단호박에 대한 그 특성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제대로 익지도 않은 것, 또한 제대로 숙성이 되지 않은 것, 이런 것들을 판매하심으로써 좀 만차랑 단호박의 그 이미지가 좀 바닥에 떨어질 수 있다는 의미에서 좀 제가 쭉 이렇게 만차랑 단호박 선별하는 방법, 어떤 만차랑을 이렇게 사셔야만이 좋은 단호박을 사실 수 있는지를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저는 이제 어제까지 수확을 끝냈습니다. 수확을 끝냈는데 수확을 끝내고 바로 그 이제 수확한 호박을 팔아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저는 전국에 만차랑 단호박 모종을 그 공급하는 그 육묘장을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제가 그 만차랑 단호박 모종을 공급할 때 분명히 그 설명서를 그 한 장씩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걸 한 번씩만 쭉 좀 읽어 보시면은 그 이렇게 수확해서 바로 팔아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내용도 다 기록이 돼 있는데 그 이렇게 읽어보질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굉장히 좀 아쉽고요. 지금 어제도 제가 한번 쭉 인터넷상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 만차랑 단호박 그 상품들을 쭉 그 내용들을 둘러봤습니다만은 아직 이렇게 꼭지가 이렇게 새파란 꼭지가 이렇게 덜 마른 이런 호박들을 올려놓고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거 완전히 참 그 구매해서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 아이고 이것도 단호박이냐 이런 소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맛이 없거든요. 숙성이 되지 않으면은. 만차랑 단호박은 최소한 수확 후 1개월 30일 이상 숙성이 돼야만이 이제 제 맛이 서서히 나기 시작해서 최대한 50일 이상이 돼야만이 완전히 만차랑 단호박의 제맛을 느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야만이 아, 만차랑 이 단호박 참 맛있다, 아, 참 이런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따가지고서 바로 꼭지도 안 마른 거 이렇게 내놓고 이 판매하시는 분들, 예, 절대로 만차랑 단호박의 이미지를 바닥에 <clears throat> 떨어뜨릴 수 있는 이런 상황만 만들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만차랑 단호박은, 예, 이렇게 꼭지가 완전히 마른 것들, 최소한의 이렇게 마른 것들은, 예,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맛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게 1개월 전에, 예, 밭에다가 연그른 것들은, 예, 일찍 열은 것들은 전부 다 이 나무하고 분리를 해 놨습니다. 따놨습니다. 꼭지를 따놨기 때문에 이렇게 한꺼번에 들여오면은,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섞어서 들어옵니다만은, 여기에서 우선은 1개월 이전에 따놨던, 예, 이런 것들만 이렇게 걸러서 이렇게 꼭지가 완전히 마른 것들, 예, 그런 것만 걸러서 이렇게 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이제, 예, 이 제맛이 한참 나오기 시작하는 만차랑 단호박을 이렇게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어떤 분들 이렇게 거기에 리뷰를 써놓은 것도 보면은 이 하나를 갈라서 먹어봤더니 맛은 없습니다만 이것이 더 두었다가 먹어야 되는지 뭐 이런 것을 이렇게 글로 올려놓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서 바로 판매를 하면은. 일단 판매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30일 이상 숙성이 된, 예, 만차랑 단호박들만 이렇게 판매를 하셔야 되겠고, 사시는 분들은 그런 이 꼭지가 덜 마른 사진을 올려놓은 이런 호박들은, 예, 사시면 안 됩니다. 예, 사셔서 그대로 그것이 숙성 완전히 될 때까지 이렇게 썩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호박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예, 구매를 안 하시면은, 예, 이렇게, 예, 되겠습니다. 당부드립니다. 아직 숙성도 안 된 그런 호박을 사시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이 꼭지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꼭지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마른 이런 상품을 올려놨는지, 예, 아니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완전히 푸른 호박이라든지 이런 건 덜 익은 거고요. 이렇게 지금 익었어도 어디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익었어도 이렇게 꼭지가 약간 저 호박죽으로 푸르댕댕하죠. 자, 이건 완전히 익은 겁니다. 익은 건데도 이것은 이제 겨우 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숙성이 전혀 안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 완전히 꼭지가 완전히 마른 거, 예, 이런 것만, 예, 보셔도, 이렇게 보시고서 사셔도, 그렇게, 예, 맛없는 이 호박을 사실 일은 없습니다. 이렇게 꼭 참고하시고 구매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만차랑 단호박 판매하시는 분들은 꼭 이것을 지켜서 만차랑 단호박의 그 이미지가 그 추락되지 않게끔 이렇게 좀 유의해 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지금 어제 그 제가 만차랑 단호박 판매하시는 분들 것을 쭉 둘러보니까 만차랑이 아닌 만차처럼을 판매하고 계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거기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드려서 이것은 만차랑 단호박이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히 국내종, 국내산 그 종자인 만차처럼의 단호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차랑으로 그렇게 이 판매하시면은 절대로 안 되겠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그분도 수긍을 하셨고, 이렇게 그 육묘장이나 이런 데서 그 씨앗 모종, 그 마디 잘라서 뿌리를 내린 모종이 아닌 씨앗으로 이렇게 키운 떡잎이 있는 이러한 모종을 사서 키우신 분들은 전부 100% 다 그 국내종 만차처럼 씨앗을 파종해서 만든 모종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보통 보면은 시중에서 그 씨앗 하나에 1,000원씩인데요. 그래서 이런 인근 육묘장에서 그것을 모종을 길러 가지고 3,000원에서 그 5,000원 사이 이렇게 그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국내 종인 만차처럼은 지금 여기에 제가 지금 그 실물이 없어서 비교를 못 해드리는데요. 제가 어제 그것을 보고서 제가 재작년에 그 시험 재배했던 그 만차처럼과 만차랑 단호박 그 비교 시험을 했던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사진을 캡처해 가지고 어제 다시 그 만차처럼과 만차랑 단호박의 그 이 비교 구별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저희 고향나루농원 블로그에 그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요 만차처럼은 요 무늬가 이렇게 좀 이렇게 흰 반점이 크지 않고요. 굉장히 참 잘게 생겼습니다. 이게 딱 보면은 표가 나요. 자, 요건 만차랑입니다만은 요거보다도 더 이렇게 잘게 이 반점이, 하얀 반점이 이렇게 생겼고, 또 우둘두툴한 호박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매끈하게 이런 식으로 만차랑처럼 매끈하게 빠지는 호박들이 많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을 보시고, 그게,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이 만차처럼의 본 유형은 그렇지 않은데 그것이 그 바이러스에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보면은 막 우둘두툴한 이런 호박만 쭉 올려놓으신 분이 있는데, 그것이 만차랑보다는 만차처럼 해서 그러한 바이러스가 많이 감염이 되지 않나, 그래서 그런 걸 좀 볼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호박은 만차처럼은 분명히 만차처럼이라고 표시를 해서 판매를 하셔야 되고요. 누가 그 만차처럼을 만차랑으로 그런 식으로 속여서 파신다면은, 이렇게 신고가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는 그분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내려놓으시던지 아니면은 만차처럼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올려놓으시던지 해서 판매를 하시라고 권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분이 그렇게 고치지 않고 계속 만차랑으로 둔갑을 해서 판매를 하신다면은 저는 분명히 조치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 그 만차처럼이라는 국내 그 씨앗이 굉장히 많이 판매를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을이면은 이렇게 수확을 한 뒤로는 만차처럼 단호박이라고 해서 판매하는 호박들이 없어요, 전혀. 그러니까 결국은 전부 다 만차랑 단호박으로 다 둔갑을 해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것이 있다는 사실을 이 구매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아시고, 이것을 꼭 여기에 대해서 좀 한번 구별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고향나루농원 그 블로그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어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 사진은 제가 재작년에 몇 년 전에 그 시험 재배를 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구별 방법이라고 해서 만차랑 단호박과 만차처럼 단호박의 구별 방법 이렇게 해서 제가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걸 한번 참고하시면은 앞으로는 그 속으실 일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만차처럼을 재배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만차랑으로 둔갑해서 판매하셔도 안 되고, 또 만차처럼이라고 해서 정상적으로 정상 루트를 통해서 이렇게 판매하셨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또 속아 넘어가서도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저는 앞으로도 만차랑 단호박의 이 위상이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위상이 높여질 수 있도록 꾸준히 이렇게 그런 것에 대해서 더구나 만차랑 단호박 그 모종을 전국에 공급하는 육묘업자로서 그것은 제가 항상 살펴보고 앞으로도 계속 내년에는 다시 한번 그 만차처럼 종자를 이렇게 그 사다가 직접 그 뭐야 이렇게 비교 시험을 해서 또 한번 동영상으로도 이렇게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만차랑 단호박 구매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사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